자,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캐평 대상자분이십니다. 마군님 반갑습니다. 신용도 93, 대만 남자 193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오늘 첫 번째 갑니다. 데마시아 Let's go! 자, 맞고 한번 뭐 견적 한번 내보자. 뭐 명불허전 주작선 뭐 사람 뭐 그냥 막 북적북적 그냥 시장통이네요. 하나씩 봅시다. 하나씩 봅시다. 아, 우리가 봤던 <laughs> 그 손유창 얘기 말로만 들었던 손유창이 여기 있습니다. 아이템 보소! 으아넷! 아! 아니, 잠깐만. 아이템이 이게 왜 이래? 이게 220렙 이상 용병을 사셨나 본데? <laughs> 와, 나 이건 써봐야겠다. 이거 뭐야 이게? 부창에다가 고태갑투에다가 지금 담덕기 테셋이요? 아니, 지국천왕이 끼고 있는 템 세팅을 얘가 했네. 250만 렙 풀백전지에 레알로다가 실화입니까 지금? 와, 아니 이걸 어떻게 구하셨어요 그러면은? 대박이다. 장창무사 250 만렙 풀백 한 거를 구하셨단 얘기예요? 아, 이건 구하기도 힘들어. 저거 250 만렙 풀백 구한다고 한 달 걸렸대요. <laughs> 여기가 주작섭이었으니까는 그나마도 이게 구해진 거지, 만약에 여기가 주작섭 아니고 시골섭이었으면 아마 반년 내내 구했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캐릭명 보셈. 그레이트! 캐릭명 15졌다? 개쌍 my way. 개쌍 my way 그냥. 쌍 my way. 완마상카. 아사바리 걸어버릴까? 개쌍 my way시네 그냥. 아, 누가 봐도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런 분들은 솔직히 내가 캐평해드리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게, 이게 너무 my way시니까 이게 추천을 해드려도 사실 그게 다 안 들어가는 경우도 좀 많거든. 그래도 제 말은 그냥 일종의 조언이다. 조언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시고 참고만 하세요, 그러면. 자, 본 캐릭터입니다. 야, 정말 그냥 모든 것을 <laughs> 그냥 손유창 하나에 다 쏟아부으셨네.
이 봐봐. 본 캐릭터에 관심이 없어. 바람의 대흑천 의복. 타격장 사냥터 와가지고 마저 10%만 달린 거 의복 입고 계시죠? 해왕투구. 심지어 타저 사냥터 산문 사냥하시면서 본 캐릭한테 비오투구도 안 껴줬어. 여긴 마저가 필요 없는 사냥터거든요. 근데 본 캐릭에 관심이 없는 거야 그냥. 나는 오직 개쌍 my way. 내 눈에는 손유창 너만 보여. 사랑해. 이러고 가고 있는 거죠 지금. 좋은데요? 어우 야, 추경부. <laughs> 이러면 사냥 잘 되실 것 같은데, 근데 손유창이 얼마만한 데미지를 보여주는, 야, 힘 3000이네. <laughs> 야, 이 힘 3000이네. 3000. 1차 장수인데 얘가 전직에서 화룡차가 되고 화룡차 전직에서 개조 화룡차가 됩니다. 와, 이런 캐릭 진짜 처음 봅니다. 참고로 이 맹호도 적어도 220렙짜리 도끼관을 구해가지고 전직을 하신 거죠. 중요한 거는 본기부가 없다고? 아, 근데 1차 장수는 본기부를 안 껴도 무기 스킬이 나가긴 합니다. 그 다음 음양사, 아, 좋구요. 250 음양사. 돈을 투자를 좀 하셨네요. 좋구요. 라시아 풀백. 아, 저거 말씀하시는 거였구나. 이거 맹호. 으아넷! 아하, 이게 또 뭔가요, 여러분들? 아니, 풀백 라시아가 지금 기태셋이 없습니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스튜핏!
정지하겠습니다.
이것은 스튜핏!
안 되잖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의사 양반.
정지가 안 돼.
아니, 내가 고자라니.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풀백 라시아인데 지금 기태셋을 빼뜨렸다고? 어허, 이거 참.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그 와중에 <laughs> 라시아랑 극명하게 지금 비교가 되죠. 풀백 라시아는 기태셋 안 끼고 있는데 그 아래에서 지금 패왕 항우님 풀백도 아닌 주제에 지금 기태셋, 거기다가 죽창 끼고 계시죠? 이분. 아, 그냥 죽창도 아니 낡은 죽창. 이분 뭐 하시는 분이죠 이거? 이 패왕 항우님. 역시 패왕이시라 그런가. 이 패기 보소 그냥. 야씨, 라시아도 못 낀 기태셋을 지금 패왕하고 죽창 낀 항우가 지금 기태셋을? 이것을 항우가 이거를? 항우 10캐리 개씨마이 샹마이웨이 개샹마이웨이. 공감 갑니다. 아이디 잘 지으셨어요. 하핫! 하핫! 핫! 짠! 그만해! 이것은 저격이야! 핫! 으아네!
그만해! 아! 아, 겨우 탈출해서. 이런 개샹 마이웨이 같으니라고. 와, 마사가! 아. 와, 그 아래 뭐냐, 지금. <laughs> 겁나 무섭다, 잠깐만. 이거 실화야? 내 녀석은! 니 녀석은!
조련은 나에게 맡겨요.
이 녀석은!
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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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라단.
우리 가만두지 않겠다.
사무라단 사무란 사무란 아기 아기 사무라단 아기 아기 사무란 사무란 아기
이
우리 상대를
아기
녀석은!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사무라단 아기 아기 사무라단 사무란 사무란 아기 아기
우리 상대를 괴롭히다니
판수 조련은 나에게
사무라단.
가만두지
맡겨요.
무거운 짐을
아, 씹어지네요.
않겠다.
자꾸라 딴!
우리 상대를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
자꾸라 야끼 야끼! 자꾸라 딴! 참. 아, 뭐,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이 캐릭터. 굉장히 이제 올스타전이고. 와우. 와우. 아무튼 뭐, 요 정도 느낌. 이분은 주막 봐야 돼, 이거는. 잠깐만. 주막 보기 전에, 아, 장수가 어차피 다른 게 없군요. 적힌 장수 중에 없네요. 제가 질문 한번 읽어드릴게요. 아무튼 이런 상태입니다. 제가 살짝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라도 대신 좀 정신을 차려주시고 질문 잘 들어주세요. 제가 놓치는 거 있으면 좀 알려주시고. 아, 이거 순간 정신이 머나먼 은하철도 99 타고 머나먼 대로 날아가 버릴 뻔했다. 인터스텔라 타고. 손유창 250까지 부창 사냥할 건데 적절한 사냥터 좀 부탁드립니다. 1번. 지금 현재 경험이 이벤트를 노리고 무리해가면서 경험치 이벤트 장거를 가면서 소탕력 모으는 중인데 그냥 장비를 맞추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소탕력 모으는 게 나을까요? 근데 그러기에는 돈이 없으신데요? 아니 설마 이거 산문에서 돈 버는 족족 그냥 장건만 까고 계시는 건가요? 그런 거 같은데? 아니 뭐 지전도 없으신데? 돈이 없는데 뭘로 지금 장건을 까고 현질해가지고 장건 까신다는 거 아니에요? 와, 이 와중에 지금 산문에서 시간당 돈 버는 거 족족 그냥 다 장건 까고 계시는 거야 그냥? 오늘 40억 장건으로 다 날렸다고. 현질을 하셨죠, 그죠? 현질을 해가지고 이제 40억을 장건으로 날리셨답니다. 아, 참 진짜. 장비가 뒤죽박죽인데 장비를 어떤 장수는 어떤 걸 맞추고 어떤 장수는 어떤 걸 맞춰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추가로 손유창 맞춰야 될 장비들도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아, 얘는 이 정도 장비 끼시고 그냥 만렙 찍으시면 돼요. 헉. 헉. 이거 실화야, 잠깐만. <laughs> 아니, 저한테 여러분 귓말이 왔습니다. 잠시만요.
뭐라고 말했냐면 <coughs> 아니, 같은 상단 도박님한테 갑자기 나 깜짝 놀라가지고 김말이 오더니 저분 상단에서 포기한 분입니다. 강하게 좀 달아주세요. 알겠습니다. 간만에 스파르타 땡겨. 스파르타! This is Sparta! 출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파르타 땡겨. 그랬단 말이지. 추가로 손유창 맞춰야 될 장비들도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This is Sparta. PS 12년 만에 땡겨니 방송 보고 다시 복귀해서 예전 생각으로 화룡차를 키우려고 하는데 상단원분들이 화룡차가 별로고 계급차를 키우시라고들 하시는데 저는 별로더라고요. 재미도 없고 화룡차 제대로 키우신 분들도 없어서 여기저기 조언 듣기가 어렵더군요. 좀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오케이! 지금부터 제가 냉정하게 정말 그냥 객관적인 시각으로다가 땡겨만의 그런 이제 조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상단분께서도 저한테 부탁을 하셨기 때문에 상단 도박님께서 조금 강하더라도 제가 그 직설적으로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캐릭터 상태가 전반적으로 조합은 좋아요. 그러니까 조합 자체는 맹호, 250 음양사, 라시아, 그다음 발석거, 여기다 김유신, 이런 이제 장수들, 소위 말하는 이제 필수 장수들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주셨기 때문에 조합 자체는 괜찮고요. 두 번째로 세팅, 아이템 세팅 나쁘지 않습니다. 뭐 다소 <laughs> 들어가지 않아도 될 돈이 들어간 친구들이 몇몇이 보이기는 하는데, 그리고 꼭 끼고 있어야 될 아이템들을 못 끼고 있는 친구들이 보이기는 하지만 괜찮아요. 그런 거 치고는 뭐 워낙에 투자된 돈이 <laughs> 많아서 그런지 뭐 사냥하는데 별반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제가 드릴 진단은 뭐랄까, 거상의 기본 지식. 이게 문제야. 아, 화면. 아, 미안합니다. 메모장 지워드릴게요. 지금 거상에 있어서의 기본적인 지식이 문제야, 지식. 지금 현재 메타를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어 있느냐, 그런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조금 더 공부를 하셨으면, 저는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센스는 있으신 게 일단 패시브 장수들 다 있지. 발석거 맞추고 넘어왔지. 거기다 라시아까지 있지. 근데 라시아 기테스 남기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음양사 250렙짜리도 사고, 음양사 250렙짜리를 본인이 직접 사신 건지 아니면 상담분이 추천을 해주셔서 사신 건지 제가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좋은 선택입니다. 돈을 현질을 많이 하신 분들 가운데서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에요. 아무튼 뭐 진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어떤 식으로 바꾸면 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손유창을 키우고 계세요. 이 캐릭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 손유창 같은 경우는 전직을 하면 활용차가 된다고 말씀드렸고, 활용차가 전직을 하면 이제 개조 활용차가 되겠죠. 그 활용차의 특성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계시는지 제가 일단 그거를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활용차 같은 경우는 만약에 그냥 룩달만 보고 나는 외형만 보고 그냥 활용차를 키우겠다. 그러면은 그나마도 지금 이제 좀 막혀있는 좀 답답한 그런 현 상황을 어느 정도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활용차를 그냥 활용차의 고유 스킬을 이용해서 맹격 활용파를 이용해서 그걸로 사냥을 하겠다 라고 한다면 그러면은 이제 제 생각에는 우리 캐릭터 주인분 막문님, 마군님이랑은 그다지 활용차가 맞는 장수라고는 저는 생각을 하기가 좀 힘이 듭니다. 아, 1월달에 150억 들여서 개화체 잘 쓰다가 영정 먹고 새로 키우시는 거라고? 근데 왜 그러냐면 제가 생각하는 활용차는 굉장히 컨트롤이 좀 어렵고, 그리고 이제 개조 활용차의 그 맹격 활용파를 말씀을 드리는 거지. 개조 활용차 뭐 부창을 껴가지고 개조 활용차를 그걸로 뭐 무기 스킬로 이용해서 잡겠다. 그거는 그냥 무늬만 개조 활용차인 거지. 사실 뭐 본캐릭이든 뭐든 김유신이든 간에 그냥 부창 격수예요. 그러면 부창 감마 무슨 뭐 좀 차등은 있겠죠. 뭐 스킬 시전 속도나 뭐 강함의 정도는 좀 차이가 있겠지만, 걔는 만약 활용차가 무기 스킬을 이용해 사냥을 한다. 그거는 이제 활용차 무늬만 활용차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건 이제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 근데 그게 아니라 맹격 활용파를 활용하실 거라면 다시 한번 좀 곰곰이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워낙에 난이도가 높은 스킬인데다가 현재 메타에서 많이 벗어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투사체 스킬들을 키우시는 분들 가운데 좀 성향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시냐면 좀 남들과는 다른 길을 가면서 나만의 방식으로 사냥한다는 그런 부분에 좀 자부심 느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의 특징 자체가 현질을 일단 첫 번째로 현질을 잘 안 해. 크게 안 해. 막 돈으로 이렇게 좀 뭐 좀 시간을 사겠다 이런 것보다는 나는 뭐 천천히 하더라도 차라리 시간을 오래 들여서라도 뭐 차근차근 뭐 아이템 하나를 10,000개 뭐 이렇게 모아보겠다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차근차근 해보겠다. 그런 쌓여가는 거 소소한데 재미를 느끼신 분들이 그런 컨트롤도 잘 하신단 말이야. 근데 우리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캐릭터 주인분 마군님 같은 경우는 그런 쪽보다는 빨리빨리 사천왕으로 올라가셔서 사천왕을 노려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본인은 다를 수도 있겠지만 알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서 사냥이 좀 쉬우시려면 이제 세부적인 얘기를 좀 드리면 오행기가 있으신지 없으신지 잘 모르겠는데 만약에 없으시면 오행기가 참 아쉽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손유창이 뭐 지금 당장 터질지 안 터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원클라 사냥을 하시는 입장에서 오행기가 있고 없고가 이제 차이가 상당히 많이 갈리기 때문에 사천왕 따위 버리실 거라고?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장건상자. 오행기 해고했다고? 오케이. 장건상자를 돈이 되실 때마다 까시는 것 같은데 소탕령을 드시려고 까신다라고 하셨어요. 소탕령을 먹으려고 깐다. 그러니까 소탕령으로 손유창 렙업을 하겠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소탕령이 장건상자를 깔 때마다 굉장히 높은 확률로 나온다거나 아니면 소탕령을 AK 홈페이지에서 그냥 돈 주고 그냥 바로바로 사올 수 있는 거라든가, 그러니까 꾸준하게 정기적으로 공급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 모르겠는데 지금 40억을 쓰셔가지고 소탕령을 몇 장 얻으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소탕령은 일단 13억밖에 없어요. 아, 13억이 아니고 13장, 13장밖에 없는데 이 13장으로 해서 경험치 이벤트 해봐야 13장 하면 40억 정도? 13바퀴 돌아서 그 정도밖에 못 간단 말이에요, 경험치를. 그래서 이 소탕령으로 렙업 하시겠다라는 생각 자체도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손유창 렙업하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어쩔 수 없지. 이미 맞췄는데 뭐 이거 해고할 거야 뭐 할 거야. 그냥 본인의 어차피 이 게임은 거상도 게임이기 때문에 본인만의 스타일대로 가는 겁니다. 거기까진 좋아. 근데 이 거상 이게 장건상자 까가지고 소탕령으로 렙업하겠다. 이건 진짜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차라리 나는 돈이 많으니까 차라리 나는 현실에서 로또 할 바에 장건 상자를 까가지고 나의 그런 도박적인 욕구를 충족을 시키겠다. 그러면은 내가 이해를 하겠어. 나는 그냥 도박을 하겠다. 소탕령이 나발이고 난 그냥 돈 써 도박하는 게 좋아. 그러면 괜찮다고. 차라리 그런 마인드라면. 그러면 일시적인 쾌락이라도 있지. 이분은 장건 까면서 지금 소탕령만 바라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왜 소탕령이 안 나오지? 안 나오는데 소탕령이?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그거는 정말로 <laughs> 제 생각에는 그거는 좀 그렇지 않나. 장건을 차라리 진짜 도박적으로 까시는 게, 내가 살다 살다 장건을 도박용으로 까라는 말을 다 하네, 캐평하다가. 아무튼 그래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말씀드립니다만, 제가 지금 드리는 모든 말씀은, 모든 말들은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 정답은 아닙니다. 그냥 참고만 하세요. 장비가 뒤죽박죽인데 장비는 어떤 장수를 뭘 맞추고. 자, 제가 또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장비는, 근데 장건 상자 40억 날리셨다고 아까. 장비는 뭐 그러나 저러나 이 정도면 이 손유창 만렙 찍는 데까지는 아무런 지장이 없는 장비입니다. 여기에서 더 많은 장비를 들여가지고 무슨 뭐 손유창 225렙 찍어가지고 무슨 뭐 풀칠천 세트를 낀다든가 그런 식으로 하면 조금 더 수월해질 수는 있겠죠. 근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 장수들이 풀테셋 이상을 착용을 시켰을 때 뭐 210렙째 아이템, 뭐 풀미, 무슨 뭐 풀사령 이런 아이템들을 꼈을 때 그 아이템의 온전한 성능을 다 소화할 수 있는 장수가 거상에 몇 개가 안 돼요. 그런 장수들이. 더더군다나 뭐 225렙째 아이템, 235렙째 아이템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 장수한테 솔직히 말씀드리면 돼지목에 진주 목걸이야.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장수한테 아무리 백날천에 225렙째짜리 무슨 50억, 100억짜리 아이템을 갖다 껴놔줘도 걔네들은 그냥 산문딸이야. 그냥 산문잡이고 많이 올라가봐야 어디 뭐 저기 순반 이순바 더 올라가면 돌쇠 여기서 끝나요. 근데 장수 장비를 100억짜리만 이런 걸 맞출 거면 그 돈으로 사천왕을 맞춰야지. 효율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장수들 아이템 세팅은 이미 오버 스펙이다. 이 정도 산문 사냥할 정도 스펙은 훨씬 넘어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손유창도 마찬가지고요. 손유창 이 정도면 만렙 찍고도 남아야 돼요. 지금 고태갑도의 담덕기태셋 그 브리트라 창인데 만렙 찍으셔야 됩니다. 이 정도 충분히.
일단은 우리 캐릭터 주인분께서 하신 질문에 대한 답변을 다 전반적으로 다 해드렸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좀 느낌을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이분이 두 가지 스타일이 좀 합쳐진 느낌이에요. 일단은 첫 번째로 이게 현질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사냥터 3분에서 하시면 됩니다. 3분 만렙 찍으세요. 그 여기 바로 위에 있는 야수조련사도 괜찮습니다. 얘는 옷을 뭐 고담셋에다가 브리트라창 미국 삐까번쩍한 거 끼긴 했는데 그래 봐야 1차 장수입니다. 그래 봐야. 기본적인 타마저도 굉장히 딸리고 기본적인 성능 자체가 워낙에 딸리는 애란 말이에요. 아니 1980년대 막 이런 시대에 나온 엔진에다가 삐까번쩍하게 페라리 외관만 씌워놨다고 해서 그게 페라리 성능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다. 그죠? 그런 건 똑같은 거예요. 이 정도 사냥만 해도 1차 장수 주제에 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좀 강하게 해달라고 했으니까. 1차 장수 주제에 야수조련사 3문을 잡는다는 거는 이미 지 한계치를 털어가지고 그냥 선천진기까지 다 털어 쓰고 있다. 근원지기까지. 완전히 속에 있는 거. 속 다 털어서 200을 딱 찍고 나면 아, 하얗게 불태웠어. 이러고 영원히 못 서게 되겠죠. 이 친구는. 만렙 찍는 순간. 이미 뭐 지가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튼 간에 두 가지가 병합이 됐는데, 첫 번째는 이제 좀 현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의 그런 특성이 있고요. 두 번째가 정말 개쌍 마이웨이. 개쌍 마이웨이 특성이 있어. 근데 제가 정말로 냉정하게 이 말씀만 드릴게요. 음양사 보자고. 이 말씀만 드리면 그 두 가지 특성이 가장 만나면 안 되는 특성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캐평을 400분 이상의 캐평을 진행을 하면서 많은 특성들을 봤는데, 많은 분들이 뭐 개인적인 특성들 많이 갖고 있어요. 현질러의 특성과 개쌍 마이웨이의 특성이 만나면 가장 안 좋아. 궁합이 제일 안 좋아. 왜냐면 어차피 다른 사람이 말해도 잘 안 들어. 왜냐면 내 마음대로 하면 되니까. 그게 정답이에요. 사실 게임을 할 때 다른 내가 내 돈 쓰겠다는데 뭐 누가 뭐라 그래. 정답이거든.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내 스타일대로 돈을 쓰다 보니까 돈이 자꾸 엄한 대로 나가. 돈을 100억 200억을 분명히 썼는데 다른 유저는 4천억 만렙 찍고 막 기린 하나 더 만져. 이럴 시간에 못 올라가는 거야, 사냥터를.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1년 2년이 지나도 난 너무 재밌고 아무런 문제가 없고 난 행복하고 해피하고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라도 우리 캐릭터 주인분께서 지금 당장 사냥이 좀 지루하고 뭔가 잘못돼가고 있다고 느끼고 좀 힘들고 나는 왜 이게 안 세지지라는 생각이 든다면 다른 분들의 말에 좀 귀를 귀 기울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살면서 괜히 학원 내고 학교 가고 괜히 돈 내겠어요? 왜 갑니까 거길? 선생님한테 배우러 가죠. 선생님한테 왜 배웁니까? 선생님이 선생님의 선생님, 선생님의 선생님의 선생님한테 배워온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이어온 그 지식을 압축해가지고 몇 년 동안 배우러 가는 거란 말이에요. 거기 돈 내고 내가 지식을 돈 주고 사는 거라고. 거상도 똑같아요. 사람들이 알려주고 유저분들이 몇 년 동안, 십몇 년 동안 쌓인 노하우를 알려줄 때는 그만한 값어치가 있기 때문에 알려주는 겁니다. 근데 그걸 벗어나서 나는 정말 내 마음대로 하겠다 라고 하신다면 거기에 따른 고통은 본인이 감수를 해야 됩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제가 이 정도로까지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캐릭터 주인분 마구님께서 본인의 마음대로 그렇게 하고 싶다고 하신다면 우리 상담분들께서도 존중을 해주세요. 이게 잘못된 게 아닙니다. 답답하시겠지만 게임은 결국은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재미만 있으면 장땡이에요. 물론 이제 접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제 마음 때문에 좀 노심초사하셔가지고 그런 건 알겠지만 그게 이분을 반드시 도와주는 행동이라고는 볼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도움은 바라는 사람한테 줘야 돼요. 바라지 않는 사람한테 주는 도움은 오히려 방해일 수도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잘 생각을 해보셔가지고 우리 상담분들이 좀 잘 이렇게 조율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반대로 상담분들이 얼마나 걱정을 하셨으면 저는 <laughs> 막 이런저런 말씀 많이 해주시겠어. 보니까는 막 되게 안타까워 하시는 분들이 많네. 그죠? 저는 사냥 한번 해보고 나서 이 캐릭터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잘 잡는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오케이. 끝. 도발부 있고. 뭐 이 정도면 씹어먹을 수 있지 뭐. 부대 설정 좀 먼저 할게요. 2번, 1번, 4번, 6번, 5번, 3번, 7번. 밖으로 나가버리고. 부창이 T였나? T 맞네. 아, 부창. <laughs> 야, 겁나 세네, 진짜. 야, 실화야, 이거? 아니, 여러분. 이거 실화합니까? 이게 장수 맞아? 1차 장수? 세긴 겁나 세네, 진짜. 오졌다리, 진짜. <laughs> 힘이 3000이야, 3000 장수 주제. <laughs> 1차 장수인데, 그것도. 와, 씨. 이거 이러면 얼개 잡겠는데?
와, 세긴 오지게 세네요, 정말. 잘 키우세요. 우리 봉파리님. 네, 아무튼 제가 정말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봉파리님도 2919번째로 팬클럽 가입 너무 고맙습니다. 별풍선 한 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마구님께서, 본인이 하고 계신 생각도 맞고, 다른 상담분들의 생각도 맞거든요. 제일 좋은 거는, 언제든지 간에 너무 극단적인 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거 한 8개 정도 했으면 상담분들이 원하시는 거 한 2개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 좀 진지하게 진심으로 드리는 말씀이에요. 알겠죠?